아, 이번 콘텐츠는 FC서울 공식 스폰서인 네덜란드 프리미엄 육아 솔루션 브랜드 부가부에서 이제 자녀를 계획 중인 두 선수에게 이제 대결 게임을 제안을 해서 이긴 선수에게 이제 축하 선물로 부가부 제품 세 가지를 선물할 예정입니다.
음, 어, 좋네요.
그래서 각자 원하는 선수로 팀을 꾸려서 콘텐츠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팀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네, 저도 팀을 찾아보겠습니다. 영상 하나 찍어주세요.
아, 지금 소리 갑자기 영웅 있잖아, 영웅이.
상호 형 좀 해요.
뭐가?
하기 싫어요?
야, 영호아, 너도 할래?
하기 싫어요, 상호 형? 좀 해요.
아, 나 근데 지금 지금 화장실 가려고 나온 거야.
아, 그러니까 할 수 있냐고.
뭐가?
부, 부탁, 부탁할게. 내가 맛있는 거 할게. 내 팀이 좀 되어줘.
거절해도 되겠네?
아, 좀 거절 좀 하지 말고.
알았어, 친구야. 구삼 나인. 오케이.
어, 오케이. 그러면 섭외. 어때?
서, 야, 영우야.
내, 내 팀이 좀 되어주면 안 되냐?
운동 좀 해?
어? 어?
운동해야 되는데.
근데 안 할 거야?
다음 주에.
조용 안 할 거야?
지금 뭐 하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일로 와봐.
아니, 용건 있는 사람이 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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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나이원인 게 저거 저 인상 봐봐, 저거 인상.
내 팀이 좀 되어줘.
야, 무슨 팀인데 이게? 같은 팀이잖아요.
어, 뭐 드리? 아니, 그러니까 아니 좀.
빨리 빨리 지금 빨리 악수해. 협상.
오케이. 오케이.
My team, you scout. <laughs> 뭐라 해야 되지?
You want I will be in your team?
예. <laughs> 좋아한다.
Easy victory.
<laughs> Easy.
Easy victory.
아, thank you.
Easy.
Thank you, Danny. <laughs>
Take some of guys. 재문 shit. 재문 team shit.
파이팅, 파이팅. 어, 쉽게 됐네 생각보다. <laughs> Thank you, Danny. 하자고 하면 다 할 것 같은데요? 다 저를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또 중요한 얘기가 있어. 네? 다음 주에 바빠? 다음 주 화요일 날 두 시쯤. 그럼 그때 일단 여기로 와. 아니, 그때 내 팀이랑 재문이 형 팀이랑 대결을 해. 거기 영욱이랑 뭐냐 상우 형 있잖아.
네.
이길 수 있겠어? 내 팀 할 거야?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됐습니다. 이렇게 두 명 섭외 완료했고요. Next week Tuesday you busy?
What date? What date? Which date is? Date, date.
Day?
Tuesday?
Yeah, Tuesday. Busy?
Yeah, six thirty, busy.
아, six thirty?
six thirty, busy.
아, no, no, no.
What time? Here? Club?
Two o'clock. Two.
No, not busy. 뭐예요?
Alright. <laughs> My team, 재문 team, fight.
뭐예요? Team? Which team? Which team?
Football game. Relay dribble.
Yeah? Oh, relay dribble.
And yeah.
Ah, okay, like, okay, okay.
Yeah. Yeah, and kick.
You want me?
Yeah.
Okay, bro, let's, hey, let's go.
<laughs> 됐습니다. 네, 쉽게 이렇게 됐습니다. 저희 팀 완성. 재문이 형 말해주세요. 한 명 더 구해야 된다고.
부탁 하나 해도 되냐?
무슨 부탁이요?
어? 너가 에프서울에 드리블, 드리블 마스터잖아.
네. 네.
너 빠지면 안 되지. 너를 우리 팀에 영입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 몇, 지금 몇, 몇 명 영입하는 거예요?
네 명인데 너가 마지막 막차야.
네. 막차예요?
어.
지금 막차. 첫 번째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아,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형이 감독님인 거예요? 유 감독님.
아니, 나도 초조하는 거야.
그래.
형이 맛있는 거 살게.
You captain, you captain.
오케이, 오케이. 영입했습니다.
네, 오늘 모인 이유는요, 서울의 스폰서인 부가부에서 자녀 계획을 앞두고 있는 재문이 형과 네, 이제 승모팀 이제 대결에서 이긴 팀이 부가부에서 물품 지원이 있을 거고요. 그렇기 위해서는 네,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부가부에서 좀 많이 지원해 주신다 해가지고 꼭 이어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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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문이 형 이세를 위하여.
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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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시작!
나 볼 튀어나와도 괜찮아.
보여줘봐. 보여줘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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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Come, come, come. 빨리.
가겠습니다. 저 다 돌아요? 시작!
어, 근데 빡세다.
아니, 올 때도 올 때는 그냥
아, 힘들겠다.
브라보, 브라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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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이, 재문 백.
시작.
안 좋아, 안 좋아.
몇 초야?
내가 더 빨랐던 것 같은데?
아닐 것 같은데? 내가 빨랐을 것 같은데?
Win, 예!
예,
One zero!
Go, go, go.
뭐라고, 뭐라고?
아, 내가 승리네.
에?
내가 승리야. 너가 저기 win, win, win.
승리. 예?
Win, win.
No, no, no.
No,
No, no, this no, no, no count. This try. First time try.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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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겼으니까 먼저 할지 나중에.
먼저 해?
아니야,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아이. 좋아요, 좋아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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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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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인.
아, 걸쳤어, 걸쳤어.
라인, 라인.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걸쳤어, 걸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Go!
아, Nice.
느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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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다.
Yes, yes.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yes,
Yes, yes, yes, yes.
제시, 제시.
에이, let's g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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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다시, 다시. 아, 룰을 몰랐어요. 네, 룰을 몰랐어요. 아, 룰을 몰랐어요. 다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시, good, good, 괜찮아.
어, 제시 genius.
빨리.
어이.
오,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웨이.
어이. 빠른데? 오케이, let's go. 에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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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이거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진짜? 내가 한 게 틀린 거였어?
틀린 거야.
<laughs> Go! 에이, 스타리, 스타리!
이게 먼저 해야 된다니까 이걸.
빨리 가자 부가부.
I want free 부가부.
아, 잠시만. 아, 주혁아.
오케이.
너가 해야 돼. <laughs> 스타리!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실수만 하지 말자.
예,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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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Come, come, come. 빨리.
오, 어.
가자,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아, 잠깐만. 좋아.
에이, 에이.
아, 숨어.
가자, 가자. 빨리 숨어. Go.
오케이.
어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봐.
아니, 어려워, 어렵겠다. 이제. 어, 가자.
좋아, 좋아.
가자. Stop time. Stop time.
오케이. 몇 초예요?
일 분 십. 일
일 분 십사, 일 분 십사.
일 분 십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호야, 파이팅!
One, two, three, start.
상호 형 이런 거 잘 살리잖아.
Time, time, time.
도전하고 이제 너가 시작하면 돼.
아, 네.
상호 형이 방송을 아니까.
아니.
Hey, where left foot? Is that use left?
Alright, alright.
어.
그냥 와, 그냥 와.
Left foot 어디?
어이.
오. 오.
어, 빠른데? 좋다, 좋다.
형, 형.
좀 빠른 거 같은데? 아닌가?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할까요? 모험적으로 좀 빨리 해볼까요?
뭐, 뭐, 뭐.
뭐?
해봐, 보여줘봐.
제발.
볼 튀어나와도
보여줘봐.
제발.
보여줘봐. 실수 한번 해줘야 돼.
Nice, nice.
빠른데?
드리블, 드리블, 빠르다, 빠르다.
몇 초야?
아, 원. 어.
내가 문제인데?
자, 성진아.
아, 안 돼!
어, 어,
잘한다, 잘한다.
우와, 역시.
잘한다.
오케이.
잘한다.
벌써 마지막이야?
재문이 형, 재문이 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재문아, 재문아. 쟤 뭐하냐?
재문이 형 찬데 뭐?
재문아, 뭐해? 재문아! 어이. 졌어? 아, 졌어?
먹어부!
아, 예!
승문, 승문.
여기다 골 넣기로 할래요?
어?
미리? 저희 팀 지면 재문이 형이 춤추면서 이번 홈 경기 그 홍보한대요. 재문이 형 혼자.
Oh my god.
He's gonna, he's gonna dance on in front of the camera.
This one, this one.
와. 편하게.
진짜 늘것 같아.
상호 편하게 편하게 늘 수
상호 형 요즘 막
상호야.
예, 아, 아니 뭐 해봐 주장. 말 좀 해줘 이거.
아, 멘탈.
아. 보여줘라.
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니야. 야, 야, 우리 팀이라고.
경기 홍보해야 될 거 재밌게 재밌게.
아, 일단 팀이잖아. 와! 와!
오.
와!
괜찮아?
하나, 하나만 더 넣으면 돼.
침착하게,
잘해. 하나만 더 넣으면 이득이야.
됐다.
와! 괜찮아, 괜찮아.
하나만 더 넣어.
재문이 형.
재문이 형 흔들리지 마요 형.
어. 어, 어, 어. One, one.
Easy, easy. 됐어.
너무 힘들어. 그치?
와.
이게 연습이잖아. 아니네. 아니야. 연습 아니야. 연습 아니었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실전, 실전.
아니야, 연습 안 해도 되잖아.
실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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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전.
예.
오케이.
아,
Let's go. 아니, 이게
어차피 제시 못 알아들어. 어차피 제시 못 알아들었다고. 맞아, 맞잖아. 좀 세게 해야 돼?
야.
Hey, camera here. This one, this camera. This camera or this camera you done?
It's gonna pull up the game this weekend.
로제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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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제문 뭐야? 와, 잘 치는데요? 이렇게 좋은 상품을 지원해주신 부가부에게 감사 인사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이 물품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준 우리 팀원들께 네, 정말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네, 제가 맛있는 밥 한번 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부가부에서 좋은 컨텐츠 열어주셔서 뭐 감사하고 팀원들과 뭐 좋은 추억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문이 형이랑 아, 재문이.
고맙습니다.